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성장, 참된 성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교회는 반드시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성장. 그래서 이 교회의 성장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뜻. 하나님 뜻이며 교회의 사명입니다. 때가 좋든지 나쁘든지 너는 말씀을 증거하라. 예수를 선포하라. 진리를 가르치고 제자 삼으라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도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적용될 때는 무엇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명령으로 받아야 되는 겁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명령으로, 약속의 말씀도 명령으로 우리에게 적용될 때는, 곧 내가 실생활에서 실천할 때는, 순종하고자 할 때는 다 명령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복 있는 사람은 어떠어떠 하더다 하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감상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laughs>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다. 너도 복받은 자, 복 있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래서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누가 어떤 해서 어떤 길 통해서 <coughs> 이 날부자가 됐다. 그럼 또 막 부러워하고 따라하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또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믿지 않는 자들과 짝하지 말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그럼 당신은 그렇게 세상 사람과 <laughs> 사귀지도 말라 하면은 <coughs> 하시면은 뭐 하라는 얘긴가? 당신의 즐거움은 하나님 말씀에 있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몰라서 당신 그토록 헤매고 정말 나이가 이제 30, 40, 50 뭐 더 들은 사람도 있고 그래도 여전히 평생을 헤매는 겁니다. 내가 나의 소망을 주의 말씀에 두었나이다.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반드시 그렇게 깨닫고 순종하란 말입니다.
이제 예수께서 너희가 광야에 무엇하러 나갔느냐 하고, 그래서 좋은 옷 입은 사람을 보러 나가느냐, 아니면 바람에 나부끼는 갈대를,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나갔느냐 하고 묻죠. 선지자다, 아니 그보다 더한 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당신은 교회를 왜 나왔는가, 신앙생활을 왜 하는가를 분명하셔야 돼요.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부자 부럽고 부자 되기를 그렇게 갈망한다면 그들 옆에 가서 빌붙어서 배우고, 철학을 배우고 싶은 사람은 또 철학자에게 가서 공부하고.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내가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나은 자니라. 선지자보다 나은 자니라. 정말 선지자보다 높은, 최고로 높은, 더할 수 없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하나님을 보러 나가지 않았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러 너가 교회에 나오지 않았느냐? 세상에서 아무리 아무리 방황하고 돌아다녀도 전혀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나오지 않았느냐? 당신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어요. 직접. 어떻게? 그렇죠. 성경을 통해서. 뭔가 대가네요. 당신이 직접 듣는 거예요. 그럼 뭐 아니 직접 뭐라 해요? 직접 하나님께 직접 받는다 해서 직접 계시냐 뭐죠? 이런가요? 직통계시. 비아냥거려서 그러는데 우리 직접 받는 거예요. 직접. 성경에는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예? 예전에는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고 그것이 기록되어 있고, 이제 신약에서는 신약과 구약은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했죠. 예? 신약과 구약은 하늘과 땅 차이인 거예요. 우리가 구약도 많이 읽어야 되지만은 신약과 구약의 어마어마한 차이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어떤 때는 구약이 더 재밌죠?
재밌는데? <laughs> 또 그거는 혹시 틀릴까봐 대답을, 구약에 얼마든지 더 재밌을 수 있단 말이죠. 그건 인간적인 이 관심사, 아니, 인간적인 관심사 뿐만 아니라 그 인간의 여러 성정이 인간의 삶이 그대로 정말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이나 지금 일이나 그야말로 공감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예, 그 야곱의 두 아내와 12아들 얘기들 보면 그렇죠. 특히 여자들끼리 막 질투하고 여러 가지 이 사건을 그냥 적나라하게 다 기록되어 있죠. 어휴, 옛날에도 그랬구나. 사람들 이 속성이 이렇게 옛날에도 그렇구나 하고 알 수 있고, 구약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인간들의 속성을 지금도 다 재현될 수 있는 그런 속성들을 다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압이 다윗을 막 위협하죠. 다 기억나세요? 오늘 당신이 나가서 이 백성을 위로하지 않는 남은 오늘 밤 다 당신 곁을 떠날 것이며 여태까지 당신이 당해본 모든 그 환난보다 당신 더 고통을 당할 것이요 하고 <laughs> 장군이 부하가 슬픔에 절어있는 왕을 위협해서 기어코 나가게 합니다. 재밌죠? 재밌어요. 저는 두고두고 <laughs> 재밌어요. 네, 결국 최후가 좋지 못하죠. 최후가. 이게 살기가 너무 등등하고 너무 세요. 왕이 도무지 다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이 스리아의 아들들이 너무 세서 내가 다룰 수가 없나이다 하고. 그러니까 별 얘기들이 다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재밌다는 거예요. 재밌어요. 엘리야는 그냥 적국의 왕이 침상에서 하는 소리까지 다 들어서 자기 나라 왕에게 어디 어디서 오니까 조심하시오. 재밌죠? 삼국지도 아닌데도 더 재밌어요. 실제니까 더 긴장감을 준단 말이죠. 재밌는 얘기가 많아도 신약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그대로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인류에게 또 직접 내게 직접 하신 말씀이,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이거보다 더 직접 하신 말씀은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을 어떻게 보냐 말이죠. 너무 크고 너무 높으셔서 또 그는 영이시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그 다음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그 하나님을 보여주셨단 말이죠. 하나님을 직접 보여주셨단 말이죠. 아멘. 이 피조세계에 와서 이 낮고 추하고 저주받은 어둠밖에 없는, 거짓밖에 없는, 진리가 없는, 이 저주밖에 없는, 이 죽음밖에 없는 세계에 직접 오셔서 피조물과 똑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그래서 그들에게 직접 그들이 사용하는 같은 언어를 사용하셔서 직접 말씀하셨으니 이 자체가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신기하고 얼마나 신비로운 일이냐 말이죠. 얼마나 은혜로운 일이냐 말이죠. 왜 당신이 바깥에서 방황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본래 하나님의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 독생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이 이렇게 복음서를 중심으로 딱딱 기록되어 있으니 얼마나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신기하리냐 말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거든 다 성경으로 돌아오라는 겁니다.